은혜로 주 얼굴 배움나니 지극한 영광, 지극한 영광, 영광, 은혜로 은혜로 주 얼굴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지극한 영광. 코러스로 내 영광일세. 마지막에 오 분인데요. 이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든지. 마지막은 삼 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뭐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뭐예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고 했어요. 이게 복음의 강력한 능력이에요. 예수 믿지 않는 세계, 복음이 없는 세계는 환난은 저주입니다. 환난은 고통입니다. 환난은 상처입니다. 환난은 트라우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환난이 기쁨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환난이 있네? 그럼 하나님 또 더 놀라운 거 예비해 놓으셨네? 왜? 가장 강력한 은혜는 목회자에게 있어서 환난은 인내와 연단과 소망을 이루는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목회자에게 있어서 환난은 인내와 연단과 소망의 집합적 이미지가 십자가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가도다 그러죠? 십자가를 지라 그러니까 젊은 애들 보고 십자가를 지라 그러니까 십자가 목걸이 하고 있다 지라 그러니까 뒤로 싹 넘겨. 여러분 그게 아니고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십자가를 진다는 게 뭐냐? 환난, 환난 중에서 인내와 연단과 소망의 이 집합적 이미지를 우리의 사역 가운데 그대로 실체로 깨닫는 것이에요. 너무 그래서 우리는 저나 여러분이나 환난이 없으면 인내가 없어요. 환난이 없으면 연단이 뭔지 몰라. 환난이 없으면 소망이 뭔지 몰라요. 진짜 어려워 봐요. 갈, 만날 사람이 없고 갈 데가 없다니까. 여러분 이, 이 차원을 이해할 수 있어요. 저는요 건축하다가 죽다 살아 모르겠고 제가 보니까요 여러분 진짜 어려우니까 갈 데가 없고 만날 사람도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진짜 아픈 말이에요.
그런데 그 제가 왜 갈 데가 없겠어요? 제가 왜 만날 사람이 없겠어요? 근데 그 환난 가운데 딱 하나, 아, 주님이 다 아셔. 주님이 다 아셔. 미치겠어요. 주님이 다 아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오해도 당하고 말도 안 되는 공격도 받고, 여러분 사역하면서 수많은 중직자들과의 관계 갈등 다 하는데 하다 안 되면 주님이 다 아셔. 주님이 다 아셔. 그러는 순간 그 상처 주고 간 그 중직자가 내 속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수준이요, 그분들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이거는 너무너무, 이건 돈 많이, 아, 이건 너무너무 투자를 많이 한 얘기예요, 지금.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나 여기 뭐 안 봐도, 안 봐도 뻔해. 내, 제가 이제 좀 더 있으면 내가 곧 칠십이에요, 제가. 여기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 말을, 제가 좋은 말 할 때 들으시기 바래요. 아시겠어요? 이거 비싼 거 들어간 얘기니까. 내가 환난을 안 겪었으면 나를 괴롭히고 어려, 어렵, 어렵게 하는 사람이 귀여워 보일 틈이 없지. 때려 죽여도 시원찮지, 진짜. 손 좀 봐야 되죠. 그러나 환난 중에 내가 배운 게 인내와 연단과 소망과 십자가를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 이건 복음의 능력이 아닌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즐거움 가운데, 그래서 이 분명한 복음의 선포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저는 이 은혜, 그 다음 복음의 컨텐츠가 사영리인데, 아마 저는 사영리, 제가 칠십오 년도부터 팔십 년 갈 때까지 매주일마다 사영리 선포하고 나는 아마 사영리는 제가 한 천여 번 이상 했을 거예요. Navigator Bridge Illustration, 복음 제시하는 그 복음예와 다리와 그것도 그냥 한 칠백 번, 천 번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Evangelism Explosion, 그 전도 폭발 복음 제시도 여러 번 뭐 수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현재에서 현재의 고난 가운데서 즐거워하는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 때문에 한국교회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어령 박사님의 따님이 이민아 자매, 저하고 제자훈련도 하고 미국에서 같이 제자훈련도 하고 또 같이 신앙의 동지로서 복음도 나누고 훈련도 하고.